오늘 목표 천만 원.
Let's go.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, feel like it's gonna
야, 진짜 씨발 내가 왜 또 롱 들어갔냐. 아, 안 돼도 너무 안 된다. 어제 방종하고 한 네 시인가 잤거든요. 그러고 나서 일곱 시쯤 깬 거예요. 한 세네 시간, 세 시간, 네 시간 잤죠? 근데 낮잠을 잤어야 되는데 낮잠을 아예 못 잤어 지금. 아침부터 쳐 물려가지고. <laughs> 비트 물려있으니까 잠은 또 못 자겠어. 왜냐면 한번 자면은 졸라 깊게 잘 것 같으니까 진짜 각성제 먹으면서 버티고 있거든요? 아, 근데 죽을 것 같아 진짜. 아니, 자면 끝날 것 같아. 아, 아니, 잠을 못 자겠어 씨. 또 이제 막상 일어났는데 차트 앞에 오니까 롱이 너무 이쁜 거야. 그래서 아, 이거 씨발 반등인데? 그래갖고 롱을 물 탔지 뭐야. 근데 물 타자마자부터 롱이 안 올라. 아니, 차트가 멈춰 있는 거야. 어? 아, 진짜 나스닥 개장 전까지 딱 두 시간만 잘까? 진짜? 아, 설마 나스닥 개장 전에 무빙 나오겠어? 이걸로 지금 잠 깨고 있는데 이게 점안액인데 이게 비타민 들어간 점안액이거든? 와, 눈 되게 아파요. 근데 이거 넣으면은 잠이 좀 깬다? 오, 와, 이거 진짜 아파. 시려요. <laughs> 아, 그치. 와, 이거 왠지 자러 갔다 좆될 것 같은데, 차트가. 아, 잠깐 취침 좀 하고 올게요. 안 되겠어. 괜찮아, 괜찮아. 난 괜찮아. 와, 이거 안 잤으면 난 진짜 죽을 뻔 했었어. 어, 너무 잘 잤고. 오늘 배팅 뭐 끝까지 가야지, 가야지. 씻고 왔다고요? 어, 자고 왔는데? 아, 자, 아, 그래? 롱을 먹어서 그런가? <clears throat> 좀 웃음꽃이 피네요. 예? 아, 여기 깨지면 그냥 쇼 볼까? 형들? 그게 맞는 것 같은데. 아, 날봉이 너무 수상해. 그러니까 이게 제가 항상 당하는 건데, 야, 어차피 롱 한 발 더 있다니까? 하다가 좆대거든. 사실 이게 딱 그런 차트예요. 현실적으로는 숏이 더 지금은 조금 더 이로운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은 사실 합니다. 근데 뭐 롱이 너무 한동안 세서 또 이렇게 말하면 또 롱이 잘 올라.
진짜 물려도 롱이다, 형들. 어, 뭔 말이 필요하냐, 진짜. <laughs> 이거는 차트 분석의 의미가 없다니까? 그냥 물려도 롱이야. 아니, 고민을 왜 하냐? 씨발, 고민하다가 돈 못 먹는 거야. 아, 진짜 롱 존나 쉬운 거 아니야? 쉽다. 그냥 돈 복사가 되네. 어? 아, 또 빼고 싶은 욕구가 들기 시작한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 아, 그래도 전고까진 봐야겠지? 어, 음봉 뜨면은 익절 칠라 그랬는데 음봉 안 뜨네?
너무 길어. 밖에 줄이 너무 길어. 내 노래가 좋으면 좋았지 왜 갑자기 귀에 흘러.
형들 더 먹어라. 나는 여기까지만. 힘들다, 이제. 아, 그래도 이제 거의 만 달러 찍었네, 다시. 일단 밥 좀 먹자, 형들. 아, 배고프다.
No biggie, we booked and we busy. No ice on my neck, but the fit so drippy. They wanna leave with.
자, 오늘은 수익도 봤으니까 여러분들 밥 좀 먹을게요. 여러분, 물린 사람은 식사하는 거 아니야. 알겠지? 어? 물린 사람은 식사하는 거 아니야. 아, 롱 가만히 냅둘걸, 씨. 사사가 주면 좋다고요? 아, 씨발, 숏이라며. 아니, 이케이를 물릴 생각이야? 그 이케이 동안 그냥 롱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오케이. 브라더, 오케이. 너 믿는다. 아, 근데 여러분, 내가 일단 출금 한번 쳐야 될 것 같아. 자꾸 이게 베팅도 작게 하고 내 자신이 좀 지금 너무 쫄아 있어서 그냥 출금 한번 치자. 오천 달러 빼고 다 빼버려야겠다.
Shit, I think I'm pregnant, but I don't see no belly. These bitches tryna come my way.
아, 출금하니까 몸이 편하네. 아, 속은 편하네, 씨발. 돈 들고 있으니까 베팅도 잘 안 되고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이 개새끼야! 오구야! 너 믿으라며, 이 썩새끼야! 믿었다가 좆됐잖아! 응, 여기 쇼 맞아. 이게 시드가 한번 출금치고 나야 베팅을 묵직묵직하게 가는 거는 어, 확실히 출금 쳐놔야 사람이 좀 그게 돼. 평난 작업을 좀 해야 되나? 또 반등인데? 늦었다.
자, 달달해지러 가볼까? 오늘 목표 천만 원. 아니 씨발 내리는 거는 쥐꼬리 쳐내리고 올리는 거는 어? 그냥 눈 한 번 깜빡하면 씨발 내 평단이 넘어가. 마이너스야. 뭐? 사이일삼공에 풀익절했다고요? 아니 나보고는 사일오까지 먹으라 그러고 지는 씨발 튀었다고? 뭐 저런 새끼가 다 있어. 아니 이번에는 장기로 먹을 거라며요. 아니 지금 나한테 막 안정감을 쥐어주고 지 혼자 익절 쳤다는 게 말이냐고 형들. 이거 씨발 아니잖아. 나도 원래 같으면 이거 반등 나올 것 같으면 익절한다고 형들. 아니 근데 씨발 사일오까지 같이 먹자며. 남자 새끼가 씨발 칼을 뽑았는데 지만 숨만 티하네? 그 못된 새끼 아니야 저거. 누나 그렇다고 해서 멍충이는 심했잖아요. 그러면은 우리 아들이 멍청이 새끼야? 아 게임하면서 이천만 원. 어 그렇지. 쉽다. 쉽다 쉬워. 차트 씨발 쉽다 이 새끼야. 어? 졸라 쉽네. 이거죠. 이거야. 어? 비트는 이렇게 드시는 겁니다. 어, 왜 또 반등 나? 나 진짜 수명 짧아진 것 같아. 근데 진짜 형들 이거 있잖아. 설마 이거 갭도 안 채울까? 이거는 갭이 커서 채울 것 같은데. 아, 그냥 숏 싹 잡고 싶다. 뜨바. 싫은데요? 마인드가 그렇다는 거지? 제가 잡는다고 했습니까? 아, 근데 진숙, 진숙씨, 제가 살아라는 게 과연 진짜 운빨일까요? 이게 십억 잃은 사람의 짬밥이에요. 아... 삼구사까지 익절 없습니다. 불장일 때는 숏은 어떤 느낌인지 기억해요? 불장의 숏은 뭐야? 뭐다? 기다림의 연속이다. 내가 이때 이십, 이, 이, 열다섯 배 막 그렇게 했었는데 야, 이젠 진짜 내리겠지. 올라가는 게 말이 안 돼. 그러니까 고점 찍고 빠지긴 했는데 숏 예측을 힘들었어. 어, 진짜 힘들었지. 아니, 숏은 원래 옛날에 여러분들 기다림의 연속이었어. 옛날엔 알잖아. 어. 그때 그 불을 지펴준 애가 플랜비? 플랜비가 주접 떨고 나서 다 떨어졌잖아. 야, 플랜비 주접은 지리긴 했어 진짜. 어. 플랜비가 주접만 떨면 떨어졌어요, 형들. 어, <laughs> 진짜. 나 처음 하는 거니까 큰 돈 안 하려고 오백만 원 먹고 했는데 어, 몇백만 원 따는 거예요. 그래서 오, 야, 이거 오, 되게 괜찮다. <laughs> 그 다음부터 천만 원, 이천만 원, 삼천만 원, 사천만 원 막 넣고 이제 일억 넣고 막 이렇게 했는데 하필 내가 들어가니까 조정이 오더라고. 어. 결국에 좆됐지 뭐. 그때 이후로 이제 얼마나 날렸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많이 날렸지.
멈춰!
나도 첫 시작은 그랬어. 최대 사삼일까지만 보고 아니면은 그냥 다 손절 치려고 합니다. 계속 옆에서 쇼쇼쇼쇼쇼 거려가지고 씨발 롱 잘 들고 있는 거지. 내가 귀가 얇아가지고. 아, 아니 비트야, 야, 단기 조정도 없이 씨발 이렇게 올리는 게 맞냐 니? 아무리 불장인 건 알겠는데 어, 저기 또라이 새끼 아니야. 와, 씨발 어지간히 한다 진짜. 욕밖에 안 나오네. 아, 열받아서 약이 오른다, 약이 올라. 아, 후보 형 숏 들어갔어요? 아, 레버리지 형까지 숏이야? 튀어 튀어. 이거 왜 숏 왜 들고 와? 이거 숏 들어가는 거 미련한 짓이야. 나처럼 병신되고 싶어요 형들? 형들은 튀어 얼른. 야, 갈 거면 위로 뚫어야지. 아, 새끼 씨발 말 이제야 듣네. 일단 오백만 원까지만 적어도 찾아놓자. 그게 맞지. 너무 터무니없어서 씨발 설마 갈까 했는데 씨발 진짜 설마가 설마 간다. 굳이 지금 손절 친 사람한테 튀라 해체 이러고 이래야 되냐 진짜로? 야, 인성 씨 인성 십삼 타치네. 야, 이거 사십오 케이 가면 얼마냐? 사오사. 본전 찾네 사오사 가면. 씨. 그렇지 씨발 미쳤지. 그렇지 이거지 씨발 롱이지 이게. 휴. <laughs> 휴. 아, 일단 빼고.
바로 안 가네. 아, 좀 늘어지나? 뭐야, 씨발, 마이너스 존나 세게 잡혔어. <laughs> 이게 참 그렇지만 손절할 때마다 있잖아, 허탈함이 좋대 진짜, 그치? 아, 근데 진짜 씨발 진짜 대게 롱이다. <laughs> 와, 씨발 롱은 어디서 들어가도 살려준다 씨발. 아, 웃음밖에 안 나온다. 와, 아, 엘살바도르 양자 씨발. <laughs> 아, 엘살바도르 와, 어마무시하게 돈 닦겠네. 엄청 잘하는 분 같다고요? 저 아까 오백만 원 손절 쳤는데요? 아, 매기는 거 아니죠? <laughs> 아, 오늘 좀 이상하네. 다들 나한테 왜 그래? 내가 뭐 그렇게 잘못했어?